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 퇴근길 주식방송의 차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자, 현재 시각은 아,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직까지 주가를 상승 돌파하지 못한 채 음봉 캔들을 만들면서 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걱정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들, 제가 최근자에는 상승 모멘텀들을 가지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 모멘텀들을 좀 다뤘지만 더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추가적인 이슈와 함께 그리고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정확한 맥점들도 어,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 또 퇴근길 주식방송 사랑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자, 함께 좀 보시면은 자, 실제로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구독자 오십 명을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가족분들 덕분에 어, 또 조회수 천 회, 그쵸? 조회수 천 회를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일요일 날 증권사 긴급 리포트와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자, 천 회를 돌파를 하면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자, 보시면은 금일 영상을 안 볼 수가 없다. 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이렇게 분석된 자료들부터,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금일 최신 이슈들까지 오늘 올라온 따끈따끈한 뉴스들을 정리해서, 어, 모멘텀들을 올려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 강력하게 좀, 어, 추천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마지막 상승 파동 남아있고요. 우리는 지금 이 쉬어가는 자리를 맥점으로 잡고, 어? 여러분들께서 이 맥점 잡고 우리가 더 물량을 늘려나가는, 그리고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이 기회 잡기 전에 우리 또 퇴근길 주식방송 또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 이 방송을 계속적으로 제가 운영을 해 가야 하기 때문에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아, 꼭 좀 부탁드리면서요. 댓글란에 또 따뜻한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퇴근길 주식방송은요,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장소인 만큼, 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텔레그램방. 자, 제가 방송 찍기 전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부터 정리된 최신 이슈들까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방송보다 빠르게 이 텔레그램방에 전문가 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아래에 입장 링크 걸어놨습니다. 자, 이 입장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퇴근길 주식방송 전문가한테 또 새로운 종목들 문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렇게 문의 설문지까지 남겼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활용하셔서, 꼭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 입장하시고 종목별로 어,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추가적인 종목들도 계속적으로 우리 문의 주신 종목들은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꼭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과 함께 우리 또 어, 두산에너빌리티 이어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시황에 대한 흐름과 함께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 그러면은 지금 주식장 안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냐 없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요, 국내 증시 또한 실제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일 점 삼 퍼센트씩 올라왔습니다. 개인들은 매도를 했고요. 개인들에 대한 이 선물 매도와 현물 자산에 대한 매도세가 외인들과 기관들의 그리고 투신들의 매수 수급들을 불러왔습니다. 개인들 매도하니까 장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반 순매수로 인해서 장이 올라와줬고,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 지금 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그렇죠, 삼천 원 부근에서 보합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왜요? 저 차 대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충분히 흔들면서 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지금은 쉬어가는 자리다. 쉬어가는 자리고 이 흐름 따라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려갔다가 여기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걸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올라가는 동안에 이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힘을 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envelope, 이, 그쵸? envelope에 대한 부분들 충분히 지지를 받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백이십일 선이 우리가 원하고 있는 이 맥점까지 분명히 어, 조정에 대한 시간이 있을 것이다. 이거 견디셔야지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기다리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맥점 잡고 개인들 털 때 흔들 때 안 다치고 우리가 오히려 기회로서 더 물량을 늘려갈 수 있는, 자, 이런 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서야 거래량 죽이니까 개인들 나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걸 노린 게 바로 세력들이다. 왜요? 제가 이미 앞전 차트에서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차트를 복귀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이천칠 년도에 있었던 이 세력들이, 이 세력들이 지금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천칠 년도 원전 때, 원전 붐 때 기억하십니까? 이때? 이때 주가 끌어올리고 나서, 끌어올리고 나서 어떻게 했다? 개인들 털 때가 이때였어요. 이때 모든 전문가들이 이천칠 년도 때 기억하시죠? 모든 전문가들이 두산에너빌리티 끝났다, 박살 난다라고 했을 때가 이때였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아직도 기억합니다. 이때 어떻게 했다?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백이십일 선에 대한 지지 확인 받았고요. 그리고 envelope에 대해서 지지를 받았던 이 구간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주가 슈팅 상승 오파동 나왔잖아요. 상승 오파동을 기다리고 이 기회에 차 대표와 함께 잡으셨던 분들은 이때 수익 냈습니다. 이천칠 년도 원전 붐 때에 이때에 대한 부분들이 자, 좀 큰 파동을 그리면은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 그림에 대해서 이 파동이 똑같은 두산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쭉 이어서 볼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놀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엔벨롭에 대한 반등 자리 나왔죠. 그리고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거 노란색이죠, 여러분들. 올라오고 있는 이 자리, 어, 백이십일 선 자리, 백이십일 선 자리 오잖아요. 이거 쉬어간 자리 나온다. 근데 이 쉬어간 자리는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세력들만이 압니다. 그 때와 시는 세력들만이 알기 때문에 이 시간 함께 버티면서 올 한 해 하반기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우리 에스엠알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들부터 그리고 상승 모멘텀 완벽하게 잡혔기 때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떻게 하자, 버티자라고 말씀드린 분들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말 동안에 가장 강조했던 부분들이 뭐였다? 여러분들 자, 위에 올려서 보시면은 주말 동안에 강조했던 부분들은 이겁니다. 결국에는 누가 뭐라고 해도 두바코니 원전 체코 리스크 있지 않냐? 어? 이재명 정부가 지금 친환경적으로 태양광과 패널 쪽으로 눈 돌리고 있지 않냐? 어, 풍력 돌리고 있지 않냐? 라고 하기에는 에스엠알 장기 이 메인 트렌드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오히려 흔들릴 때 매수 기회를 잡아라. 자, 사우디 베트남에 대한 오히려 에이피알 천 운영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사우디 베트남 신, 신성장 동력이 있는 무대가 열렸고요. 그리고 에스엠알 글로벌 수주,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계약은 이미 본격화됐기 때문에 독점 공급망으로 하고 있는 두산 쪽에서는요, 새로운 공급망과 함께 이 수주에 대한 소식들이 이제는 실적으로 잡히는 상승 모멘텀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걱정이 없다. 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여기 있었습니다. 자, 이에 대한 부분들 정리가 되셨죠? 두바코니 원전과 함께 자, 두바코니 이야기하고 어, 지금 친환경 이야기할 때 어, 지금 이 신성장 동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독점 공급하고 있는 뉴스케일파워가 어떻게 하고 있다? 새롭게 판로를 뚫어서 계약을 만들어내고 있다. 여기 독점 수주 맺은 계약이 누굽니까? 두산이다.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발뻗어나고 있는 이 무대를 어? 함께 협력해서 두산이 먹고 있다. 요거 얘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간 싸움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좀 기대가 될 수 있는 자리고, 자, 그리고 오늘 금일 최신 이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최신 이슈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어, 글로벌 에스엠알 시장에 대한 성장 가능성. 이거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소형 모듈 원자료가 에스엠알이거든요. 앞으로 십 년간, 앞으로 십 년 동안 연평균, 자, 연평균 삼십일 퍼센트 이상씩 성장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이 에스엠알 주기기 업-, 공급 업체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수혜가 어, 커질 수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과 이, 그쵸, 주가에 대한 가치가 오를 수 있는 삼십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육천씩 만 팔천만 더해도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이미 팔만 원을 돌파를, 그쵸? 팔만 원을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이 가치만 봤을 때도 지금 현재 가치도 저평가됐지만, 그쵸? 충분히 돌파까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아, 장기적인 수혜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투자들이 기관과, 이거는 이제 수급, 수급입니다. 기관과 연기금에 대한 순매수세가 지금 다시 한번 더 받쳐주면서 안정적인 이 두산에 대한, 어, 재형적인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는. 결국에는 이 주가를 끌어올린 동안 어떤 세력들이 드라이빙 하느냐가 중요한데, 기관과 연기금들이 붙잡고 있는 종목들은, 어, 좀 안전하게, 안전하게 운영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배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배송이, 어, 씨제이인지 우체국인지 안전하게 배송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배송업체들이 있잖아요. 그냥 안전하게 배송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관과 연기금이 운전하고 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옛날에 이차전지 있죠. 이차전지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응? 포스코 그룹주도 올라갔을 때 안정적으로 우상 그리면서 상승 파동 나왔었잖아요. 어, 얘도 기관들과 연기금들이 안착시킨 거예요. 근데 이 세들이 지금 뭘 노리고 있다? 원전 쪽에 눈을 돌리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차전지 쪽에서 기관과 연기금사들이 원전 쪽으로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성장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가치를 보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자, 기관과 연기금 따라서 이들의 물량과 함께 어떻게 해라. 어? 우리는 더 모아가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뉴스가 오늘 최신 뉴스 기사가 터졌는데, 자, 어떤 뉴스 기사인지 봤더니, 어, 지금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자, 원전 수출에 대한 보증금 소식이 터졌습니다. 요건 제가 한 번 더 좀 올려드렸었는데, 자, 한수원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한국 수력 원자력이 지금, 어, 미국 웨스팅하우스의 사억 달러, 야, 오천육백억 원을 보증을 서면서 원전 수출이 지금 본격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음? 물론 앞전에서도 우리가 에스엠알 생각하면서 이미 뉴스케일 파워와 함께 협력해서, 어, 주기기, 원자력 핵심이 되고 있는 대형 설비들을 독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주기기도 이런, 어, 정말 기대감이 있지만, 이 한수원에서 웨스팅하우스의 원전 수출 보증금 소식은요. 자, 웨스팅하우스가 자, 웨스팅하우스가 이제 해외 원전 프로젝트를 수주를 받으면은 주기기 공급사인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기자재를 납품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오천육백억, 사억 달러에 대한 보증은요, 결국에는 두산이 납품을 할 수 있는 어, 강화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와 연합을 맺고, 자, 보시면은 해외 시장이 웨스팅하우스와 뉴, 뉴스케일 파워가 자, 다 두산에 대한 어, 독점 업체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강화된다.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그렇죠. 그래서 두산 쪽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더 어, 강화가 된다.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물론 매출이 확정은 아니지만요, 수출 성공에 대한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이런 장치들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면서, 그래서 기관들과 연기금들이 돈을 쏟아 부어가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한다, 푸시해주고 있다. 드라이빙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소식들, 최신 소식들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 한수원이 웨스팅하우스의 원전 수출 보증을 받고, 그쵸? 사억 달러 받고, 야, 이거, 어, 그쵸? 수출에 대한 새로운 길을 또 웨스팅하우스가 열어주는구나. 웨스팅하우스, 어, 그쵸? 두산의 혁신, 그쵸? 핵심 기자재 공급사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까지. 자, 이거 오늘 뜬 기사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힘을 모아가는 구간 속에서 이미 차트적으로도 아까 제가 차트 플레이 올려드렸죠. 차트도 지금, 어, 지금 쉬어가길 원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좀, 어, 이런 정보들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 어, 달려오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하자. 지금 자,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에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어, 댓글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신호가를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까지 완성이 됐으니까 댓글로 우리의 마음이 합해져서 신호가를 갈 수 있는 형들, 자, 신호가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하고요. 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아래에는 우리 텔레그램 방이 있으니까요. 나는 이 방송보다 조금 더 빠른 정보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아래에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한 추가적인 종목을 좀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문의, 이 설문지를 이용해서 어, 종목에 대한 문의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 보시면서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저는 오히려 지금 자리가 우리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다 아, 라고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장기적인 관점과 중장기적인 관점 제가 계속해서 우리 가족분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 퇴근길에 꼭 챙겨봐야 될 주식 텔레그램 방이고요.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방인 만큼 우리 또 우리 가족분들, 어, 구독자님들 다 들어오셨는데요. 부자 되는 행복, 어, 부자가 될 때까지 우리 가족분들, 어, 함께 돈 벌어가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걸 요구하겠습니까? 어, 돈을 요구하겠습니까? 어, 금전을 요구하겠습니까? 이거 일절 요구 없이 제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분들께 그대로 돌려드리는 마음으로서, 돌려드리는 마음으로 이 주식방송을 함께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어, 주식방송에 추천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제가, 어, 어제 주말, 제가 그쵸, 일요일 날 어떤 종목 추천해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은 아십니다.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보시면은 자, 일동제약은 제가 장중에서 알려드린 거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어? 포톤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에 퇴근길 종목으로 자, 포톤 종목 추천드리고 나서 자, 시초가 대비 브이아이 상승 돌파 이십이 퍼센트 급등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조작 하나 없이 어? 제가 자, 포톤이 양자컴 관련주입니다. 크로스 체크 되죠, 여러분들. 요즘 영상 조작하고 텔레그램방 조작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다. 실력 안 되신 분들 많은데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어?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수익 나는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지금 단 육 거래일 만에 벌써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포톤 정확하게 일치하면서 물론 나이백 또한 칠 퍼센트 수익 났죠. 어, 이렇게 흔드는 제가 종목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위에 쭉쭉 올려보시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어? 제가 구월 이십오일 날 퇴근길 종목으로 에이아이 코리아 추천드리고 나서 에이아이 코리아도 상한가 찍고 내려왔거든요. 어, 충분히 십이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어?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절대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들어오시면 다 확인 가능합니다. 이십오일 에이아이 코리아, 이십육일 에이아이 코리아. 그리고 또 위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백문이 불여일견, 에스엠백셀 연상. 여러분들, 어? 이런 거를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어, 수익 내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돈 벌어가시면 여러분들 좋아요나 구독 버튼 어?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어떻게 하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장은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렸지만, 자, 우리 지금 시황에 대한 부분들을 봤을 때 반도체 메모리 업황 개선에 대해서, 야, 어제 제가 여러분들 양자컴 얘기하면서 반도체 꼭 가져가셔라 얘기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올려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조만간에 삼성전자도, 삼성전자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덱스 반도체 또한 올라와 주면서 어, 지금 어, 반도체 메모리 쪽에서 업황이 살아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에스엠백셀은 뭐라 그랬어요? 자주소각. 이거 에스엠백셀로 연상 같이 먹었죠. 이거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겁니다. 어, 이 소식과 함께 에스엠백셀 먹은 이유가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와, 이게 보시면은 결국에는 상승할 만한 모멘텀, 상승 모멘텀에 대한 재료들 있잖아요. 이 기사들은요, 계속 따라갑니다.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핫, 그렇죠? 합병설이 있는 네이버와 두나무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환율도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외인들이 우리 또 국내 시장에 들어온 부분들이 있죠. 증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때문에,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주변의 친구분들, 음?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의 가족분들도 있지만 가까운 친지분들, 어? 이분들 한데 모여서 우리가 같이 돈 벌어가자는 거예요. 돈 벌어가시면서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우리 가족분들께 돈 한 푼 받는 거 없이 제가 이러한 정보들, 유료 서비스를 드리고 있다는 거. 어? 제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함께 돈 벌어가시면서 어, 함께 이 채널들을 어, 좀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봉 버튼 한번 누르는 거, 하트 버튼 한번 누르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어렵지 않고 함께 돈 벌어가시면서 이 채널 안에서 진짜 진정성 있는 방송과 함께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드리는 방송 어디 있습니까? 투자하는 마음 담아서 이렇게 정말 정성껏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함께 오셔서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차 대표 어, 또 이렇게 퇴근길 어, 가는 도중에 이렇게 제가 또 흥분한 점, 감정적인 부분들이 있었으면은 여러분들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제가 또 이제 열정적으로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어, 다른 방송 가서 속지 마시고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투자하시면서 돈 벌어가시는 마음 하나로 지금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답답한 마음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가시는 길, 오고 가시는 길, 네, 또 예, 잘 버텨가시면서 또 내일도 주식 또 어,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차 대표였고요. 퇴근길 주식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